오늘 참 우리 아이들 보면서 제가 너무 많이 뭉클했습니다. 저희가 함께 예배하던 아이들이 어느새 이렇게 벌써 커서 이 무대에서 그렇게 미소를 띠며 찬양을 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마음에 와닿았고 참 감사한 그러한 찬양의 시간이었습니다. Especially our children, your youth, and our English speakers. Thank you so much for the lovely praise. And I believe that God has answered and He is looking at us right now with a joyful heart. 먼저 예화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잘 아시는 것 같이 저희 아들과 지금 딸이 집에 있는데 이 희온이의 방법, 희온이가 살아오는 그 방식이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울거나 떼를 쓰거나 참 힘들어하는 그런 아이가 벌써 되었습니다. 아침에 한 6시 반 정도 되면 저희 방에 옵니다. 그리고 누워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얘기합니다. 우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아, 우유를 갖다 줘야 하는구나. 네, 우유를 마시고 난 다음에 저는 이 아이가 한 1시간, 2시간 정도 더 잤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희온아, 아빠가 우유 갖다 줄 테니까 침대에 누워 있어. 누워 있을까요? 아니요. 꼭 따라갑니다. 냉장고까지 따라가서 그 냉장고 문을 열어주겠다라고 도와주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자신만의 방식이 있습니다. 이 purple, 이 보라색 컵에 담아주지 않으면 그렇게 떼를 씁니다. 파란색 컵도 있고 초록색 컵도 있는데 심지어 초록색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인데 이 purple 컵에다가 꼭 따라줘야 합니다. 자신의 방법이 있고 그 방법, 그 루틴대로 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 새로운 방식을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가 해왔던 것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방법에 대해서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연습이 되면은 그 새로운 방법에 적응을 하게 됩니다. 이제는 자기 전에 책을 보는 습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예수님에 대한 책을 참 좋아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예수님에 대한 책을 계속 읽어주기 시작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만찬을 나누신 그 책을 읽어주면은 바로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책을 읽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책을 다 읽었다 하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책을 읽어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책을 다 읽으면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읽어달라고 벌써 그렇게 훈련이 되고 익숙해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새로운 삶의 방법을 익히는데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훈련을 받아야 하는 것 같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그 방법이 너무나 어렵지만 어색하지만 내가 해왔던 방식이 물론 편하지만 훈련이 되어지고 내 것이 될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저희는 이 여리고 특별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벌써 셋째 날로 모이고 있습니다. 이 자녀들을 학교로 돌려보내기 전에 우리가 함께 아이들과 정말 기도할 수 있고 그들의 기도 제목을 물어보고 함께 붙들며 기도할 수 있는 이런 귀한 시간들입니다. 바라는 것은 자녀들을 위해서 오늘 함께 기도하고 부둥켜 안고 기도하고 기도해 주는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것이 아이의 가장 큰 자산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가 이틀 동안 나눈 것과 같이 여리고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들어갔을 때 첫 번째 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을 무너뜨리기에는 그들이 아무런 무기를 갖고 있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무기에 대해서 언급한 말씀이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방법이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에 하나님께서 동참하게 원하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장 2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이 세상의 눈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는 하나님의 방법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어리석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이 방법으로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만이 일하시는 그 방식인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만의 그 방법에 저와 여러분을 동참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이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방법이 내 생각으로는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 마음으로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서 이 첫 성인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하십니다. 참 이상한 방법으로 점령케 하시죠. 6일 동안 너희가 그 성을 한 번씩 돌고 마지막 날에는 7번 돌고 큰 함성을 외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을 저희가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 뿐이었더라. 아멘.
왜 하나님이 이러한 이상한 방법을 사용하셨을까요? 이 방법 자체가 좋은 방법이 아니고 이 방법 자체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기 위해서 그들을 초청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성에 아이성이나 그 다음의 요새들을 볼 때에 그들이 똑같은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성에도 그들이 몇 바퀴 돌았나요? 그들이 함성으로 외쳤었나요? 아닙니다. 바로 이 여리고 성에만 이 방법을 그들이 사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신 말씀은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 그들을 안내하고 그들을 초청하신 것이죠. 정말 그들이 생각대로 믿어지지도 않고 이해되지도 않는 그 방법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해야 하는 그 이스라엘로 초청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훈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 내 주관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데 애쓰는데 삶의 변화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아서 그럴 때 낙심되고 갈등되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 갈등, 지금 그 불편함이 하나님의 훈련의 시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 여리고 성을 점령하게 하실 때 이전에 건넜던 홍해와 요단강과 조금 다른 방법으로 건너게 하시고 점령케 하셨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Be still, 그냥 잠잠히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보라라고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이죠. 그리고 요단강은 어땠나요? 요단강을 가르실 때는 그 불어나 있는 그 물에 하나님께서 그 가득 차 있는 그 물에 제사장들이 발을 한 발자국 내디드라라는 그 믿음을 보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은 그것보다 더 이제는 7번 7일까지 돌라라는 도전을 하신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께서 점점 그분의 방법대로 사는 훈련을 시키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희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그 과정을 볼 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에는 우리가 해야 하는 그 일이 있습니다. 우리의 발자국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말 구원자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믿고 영접하는 그것이 있어야 그 구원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매 순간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이 훈련이 있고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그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 6일 동안 우리의 여리고성을 우리가 계속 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그 훈련을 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학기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친구들, 학생들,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가 공부하는 시험들, 삶의 방향들, 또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한 회계연도를 마무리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새로운 것을 마주하는 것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또 도전들이 있는 줄 압니다. 이 도전들로 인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들도 있지만 정말 힘들고 지치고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들이 있지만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매일의 삶에서 이것을 실천하고 기억하는 것이 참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 방법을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7일까지 마지막 7번 돌라고 하는 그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마지막 날 돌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일찍 일어나서 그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고 한 발자국 더 나아갔다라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6일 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하지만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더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고 7번 돌라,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마지막에 그가 외쳐야 된다라는 그 말씀에 다시 한번 순종해야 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들이 나아가야만 그때 상급이 있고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특별기도회 3일차인데 우리 5일차까지 다 개근을 해야만 상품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our little ones, today's the third day. You have to be all 5 days to get a prize. Okay? So it's not over until we are done. All righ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참 끝까지 인내해야 하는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인내를 해야만 우리가 기쁨이 있는 것이죠. 물론 그 사이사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중간에 포기하기를 원하지 않는 격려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장 힘들 때, 가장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더 일찍 일어나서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6일 동안 한 바퀴씩 돌며 마지막 날 더 일찍 일어나서 7번 돌아야 하는 이 모습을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어떤 모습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도전들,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훈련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유혹이 있더라도, 도망치고 싶더라도, 다 포기하고 싶더라도, 나의 방법대로 하고 싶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야만 그분을 경험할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플라워마운드 가족 여러분, 내가 이해 안 되는 순간이 오더라도 가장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부모가 된 저로서는 가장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물론 머리로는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거라는 것을 믿지만 나의 자녀가 아프고 나의 자녀가 힘들어할 때, 그럴 때 부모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모든 부모님이 똑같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허락하셨습니까? 나의 자녀가 아픈 것에 과연 하나님의 섭리가 어디 있습니까? 나의 자녀가 힘들어하는 그것 가운데 과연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지만 그 가운데서 내 믿음이 자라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러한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훈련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마지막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 것은 알겠는데 이 과정 가운데 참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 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 가장 힘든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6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아야 했는데 그들이 기대한 것들이, 기대하는 변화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한 바퀴를 돌 때마다 그들이 약간의 움직임, 이 성벽이 흔들리는 모습 또는 지진을 기대하지 않았을까? 성벽에 금이 가는 모습이나 아니면 벽돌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지는 않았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였다면 그런 모습이 보였으면 더 열심히, 더 빨리, 더 열정적으로 그 성벽을 돌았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죠. 희망이 전혀 보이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런 것들이 보였다면 조금 더 희망을 갖고 더 열심히 여리고성을 돌지 않았을까요? 아, 진짜 변화가 일어나는구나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더 붙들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2일, 3일, 6일이 되는 그날까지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 여리고성을 도는 일이 정말 큰 믿음의 싸움이었던 것이죠. 온갖 유혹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냥 도망갈까? 갑자기 군인들이 나와서 우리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몇 바퀴 돈다고 진짜 효과가 있을까? 라고 이렇게 계속 영적인 싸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바로바로 변화가 일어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진짜 내가 이 새로운 학기에는 열심히 해야지. 어려울 때마다 내가 하나님을 붙들어야지. 내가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들 내가 진짜 사랑해야지. 힘들더라도 내가 감사해야지라는 이렇게 다짐을 하고 상황이 다짐을 하고 순종을 했을 때 바로바로 상황이 좋아지고 하나님의 응답이 보이고 내가 원하는 그 사람이 삶이 변화되는 것을 본다면 정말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의 순종으로 인해서 즉각적인 그런 반응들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서 기대감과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면 변화가 일어나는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하나님, 과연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어려운 것입니까? 언제까지 사랑해야 하나요? 언제까지 견뎌야 할까요? 광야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변화가 보이지 않으면 불평과 탄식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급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목숨을 걸고 여리고성을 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그 요새 안에 있는 사람들은 군인이었습니다. 그들이 당장이라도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정말 첫 번째 날 그들이 돌 때에 얼마나 마음이 급했을까요? 앞에 있는 그 언약궤와 그 나팔을 부는 사람들이 조금만 더 빨리 가면 좋지 않을까? 우리가 한 바퀴만 오늘 돌면 되는데 빨리 돌고 요새 우리 진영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긴박하고 그들의 목숨을 내어놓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6일 동안 여리고성을 도는 것은 아주 큰 믿음의 싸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여리고성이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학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정복해야 하는 여리고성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직장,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재정, 우리 교회에서 맡고 있는 사역들, 사명들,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돌고 있는 여리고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자녀 좋은 직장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의 자녀 이 문제로 힘들어합니다. 하나님, 우리 부모님 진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나님, 우리 재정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이 사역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여리고성들은, 우리의 여리고성들은 이 6일 동안 돌면서 아무런 변화를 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변화가 없을 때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한 것은 바로 그날, 마지막 날, 바로 7일째 되는 그날이 반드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은 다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7일째가 반드시 옵니다. 지금 변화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7일을 다 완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7일째 되는 그날에 6일 동안 침묵했던 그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만 한다, 외쳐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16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멘. 이 일곱 번째 날에 나팔을 불 때 백성들이 외쳤다. 그렇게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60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그 여리고성에 외쳤을 때 그 목소리를 한번 상상해 보시길 원합니다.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억눌렀던 그 감정, 그 숨죽임, 한마디도 하지 못했던 그 목소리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일어났을까요? 그렇게 외쳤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학기, 새로운 직장, 그것을 위한 또 시험 준비, 또 새로운 삶의 도전뿐만 아니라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삶의 문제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께서 마지막 승리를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승리의 함성을 오늘 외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외치라고 명하십니다. 그 외침 속에는 어떤 감정들이 있을까요? 아, 이제 진짜 끝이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여리고 성아 무너져라 라는 그런 외침, 그 마음가짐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할 때 한 가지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로 오늘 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마치 오늘 밤이 일곱 번째 날인 것처럼 하나님께 선포하면서 외치면서 기도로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외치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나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라는 그 고백, 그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외치면서 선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만약 그들이 7일째 됐던 그날, 마지막 날에 외치지 않았다면, 믿음이 부족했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을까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이 마지막 함성이 바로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Our brothers and sisters, our English speakers, before I just finish, I want us to have one application. As we pray together tonight, do you remember that the Israelites were going around Jericho, and at the last day, they shouted out with all of their hearts and all of their voices? And I want you to put that in your prayers. Okay, so we're going to pray today, tonight, and we're going to shout out the name of Jesus, and we're going to pray for our new semesters, our new friends, and our new school year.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 하겠다고 이렇게 다짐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해되지는 않지만 끝까지 인내하는 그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 변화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 일곱째 날에 승리를 주실 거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함께 외치시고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